훈제 연어 샌드위치와 곁들일 음료를 만들 건데요. 피크닉 분위기를 살릴 수 있는 기가 막힌 칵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스파클링 와인을 가지고 모히토 칵테일을 만들어 드릴게요.
오, 모히토 좋아요, 모히토 좋아요.
이거 약간 맥주 아니야, 맥주? 맥주처럼 생겼는데?
맥주같이 보이는데 맥주가 아니라 한국인들이 가장 즐겨 마시는 모스카토 품종의 스파클링 와인이죠. 모스카토라고 하면 특징이 달콤하고 상큼하고 그리고 끝맛이 되게 가볍거든요. 그리고 오늘 주제가 피크닉이니까 부담 없이 가볍게 즐길 수 있도록 알코올 도수가 낮은 스파클링 와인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와인에 사실 얼음을 잘 안 넣어 드시는데 대중적인 제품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얼음을 좀 넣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편하게 먹기 되게 좀 편할 것 같아요.
밖에 나가서도 그냥.
스파클링 와인은 일반 와인하고 달리 병째로 즐기셔도 되는데 기호에 따라 샴페인 잔이나 아니면 언더락 잔에 즐기셔도 좋습니다. 저는 오늘 스파클링 와인의 달콤함과 모히또의 상큼함을 더해서 피크닉 샌드위치와 잘 어울리는 칵테일로 만들 겁니다. 모히토 칵테일 만드는 법은 아주 간단해요. 자, 먼저 시소.
아, 네.
여기에 사과를 잘라 넣습니다. 흑설탕 좀만
흑설탕, 네.
넣어주시고요. 너무 세게 으깨면 시소에서 약간 비린 맛이 나니까 적절하게 으깨주시면 되고요. 스파클링 와인을
근데 진짜 피크닉 나와서 저렇게 만들어주면 되게 멋있어 보이긴 할 것 같아요.
여기에 얼음을 채워서 넣어주시면 이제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훈제 연어 샌드위치와 스파클링 모히토 완성이 됐습니다.
네 컵, 네 컵. 네?
셰프들의 푸드 가이드 올리브쇼 화요일 밤 9시 놀러오세요.